안녕하세요. 좋은큐 연구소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큐는 라야니의 카멜레온 브라운입니다. 라야니 큐에 대해서는 그랜드슬램 편에서 상세하게 다루었으니까요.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영상의 링크는 영상 하단에 남겨놓겠습니다. 기본 상대 조합으로 신품가 60만원입니다. 기본 상대라고 하는 거는 프레데터의 LD 상대 조합이 아닌 기본 conical 상대를 말하는 거고요. 프레데터의 LD 상대 조합으로 하면 10만원이 추가가 되겠죠. 성능 부분은 다른 부분은 부족한 게 없는데 보시듯이 끌림과 밀림의 강도에서 약간 모자랍니다. 성능 면에서는 약간 아쉽지만 라야니 큐의 매력을 비교적 저렴하게 맛볼 수 있는 큐인 것 같습니다. 큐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시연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복귀할 배치는 이 배치입니다. 더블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더블을 치려면 보시는 것처럼 단단 장으로 누리는 게 훨씬 더 안정적으로 득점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비껴치기를 치려면 아예 짧게 조단 쪽까지 생각해서 치시는 게 득점 확률이 훨씬 더 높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복귀할 배치는 이 배치인데요. 좀 난이도가 있죠. 먼저 비껴치기부터 보겠습니다. 회전을 잘 통제를 해서 치면 좀 어렵긴 하지만 득점할 수는 있는 공이고요. 그 다음에 역회전으로 이런 식으로 걸어칠 수도 있습니다. 프로 선수가 치는 역회전 걸어치기 한번 보시죠.
짝 굴러갔던 이목적구 흰색 공.
대포와 뭐 폭탄 날아가는 이상의 그런 아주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네.
자, 지금 one bank 걸어서 역회전으로 만들어냅니다.
야, 잘 쳤습니다. 네. 이 정의창 선수도 점점점 노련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네. 저렇게 좀 변칙을
깔끔하죠? 저걸 보고 자극을 받아서 여러 유형의 역회전 걸어치기를 연습을 좀 해봤습니다. 예전에 많이 쳤던 것 같은데 연습을 좀 틈틈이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감을 안 잊어먹으니까. 이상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시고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